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현재 비트코인 차트 흐름 보면서 먼저 앞으로 시장에 대한 흐름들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현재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현재 박스권 돌파 직전에 있는 상황입니다. 견고하게 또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에다가 단기 박스권 고가 구간들에 있는 위치인 만큼 충분히 3,400만원 구간대까지 추가 상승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에 따라서 전반적으로 순환매 돌면서 알트코인들이 추가적인 상승세를 기대해 볼 수 있는 구간인데요. 반면에 현재 시점에서 고가를 이루게 되면서 또 하락할 수 있다라는 리스크가 높은 위치라고 여러분들이 미리 또 인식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제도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었던 자, 제로엑스 같은 경우에도 이제 10%가량 수익 구간 나올 수 있다. 자, 370원대에서 정확하게 매도 자리 잡아드리면서 또 이렇게 또 10%가량의 또 수익을 드릴 수가 있었는데요. 자, 추가적으로 이제 영상에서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세요. 자, 영상을 통해서 매매를 하시는 분들께는 제가 오늘 자, 이제까지 계속해서 홀딩 의견을 드렸었던 자, 엘프코인과 그리고 스팀, 아이콘, 자, 이렇게 전량 매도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실시간으로 제가 대응을 해드릴 수 있다라면 좀 더 들고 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현재 시기에서 잠깐 시장에 한번 올랐다가 훅 하고 떨어질 가능성이 높은 위치이다 보니까 일단 현재 구간에서 전량 매도 의견 드리고요. 뭐 엘프를 비롯해서 스팀도 마찬가지고, 자, 아이콘도 마찬가지고, 대부분 20% 이상 수익 중이실 수밖에 없겠죠. 자, 엘프도 대략 30% 이상 수익 중이실 텐데, 자, 너무 오래 기다리셨고, 너무 오래 기다린 것도 아니죠. 뭐 일주일도 안 지났는데, 무튼 너무 축하드리고요. 60% 수익 정말 축하드립니다. 다음 종목 나오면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릴 건데, 시장이 한번 꺾이고 이제 조정이 나오는 시점에서 나갈 거니까 좀 기다려 주시고요. 자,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 조금 뭐 안 좋은 소식이라기보다는 조정이 나오면서 조금 더 살 수 있는 이 바겐세일 기간이 다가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채권 쪽으로 자금이 많이 이탈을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채권 쪽으로 자금이 유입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쉽게 말을 하면 채권 수익률이 훨씬 더 낮죠. 그만큼 위험 자산 시장에 있는 돈들이 현재 안전 자산 시장으로 이동을 하고 있다라는 의미예요. 자, 그렇다 보니까 현재 전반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 이제까지 상승했던 시장이 어떻게 보면 채권 수익률이 꺾이면서 자금이 위험자산 시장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서 암호화폐 시장 역시나 강하게 상승을 해줬던 이유가 되는 것이고, 현재 다시 한 번 더 채권 수익률이 상승을 하게 되면서 위험자산 시장에서 안전자산 시장으로 자금이 이동하고 있다. 결국에는 현재 시점에서 뚜렷한 상승 모멘텀이 없는 시점이기 때문에 자, 추세선이라 할 수 있는 이 21선을 이탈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지금 구간에서 반등이 나와준다라고 하게 된다면 좋은 흐름들을 보여줄 수 있겠지만 변곡점 위치에서는 여러분들이 꼭 대응을 하셔야 된다. 자, 변곡점 위치에서는 우리가 더 올라갈 가능성에 대한 부분들만 비중을 치우치지 말고 하락, 조정 가능성을 우리가 열어둬야 되는 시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어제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던 제로엑스 역시나 뭐였죠? 제가 짧게 단기로 보자. 그래서 370원 제시를 해드린 거고요. 제가 하는 말들은 다 일리가 있는 말들이고 여러분들께 해가 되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잊지 마시고 조금만이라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말씀드린 앱토스, 자, 현재 시기, 자, 차트로만 보면 어떻죠? 반등이 나와주고 한번 거래가 붙어주는 흐름들이 나오다 보니까 사실상 현재 구간에서 지지를 해주면 다시 한번 더 박스권 상단 구간 돌파할 가능성이 있다. 자, 이렇게는 누구나 말을 합니다. 자, 그런데 자, 개별적인 종목으로 봤을 때는 이런 흐름들이 나와줄 수 있겠지만 사실상 우리가 어떻게 보면 시장이 떨어지면 대부분의 코인들이 떨어지듯이 일단 시장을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어떻게 보면 현재 위치에서 시장만 더 치고 올라간다라면 시장 10% 20%씩 급등하게 된다면 앱토스 역시나 당연히 22,000원 돌파하고 더 올라갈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현재 시장은 어떤 시장이죠? 위험자산 시장에서 자, 안전자산 시장으로 자금이 이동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위험자산 시장은 자금이 이탈을 하고 있기 때문에 조정 가능성을 열어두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지만 앱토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대응 자리는요. 자, 17,000원, 16,000원까지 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지난 반등이 나왔던 시기 동안은 시장이 다시 한 번 더 상승을 해줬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들이고, 현재 시기는 시장이 조정이 나올 수 있는 아주 위험한 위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꼭 대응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일단 저희 카톡방에서는 뭐 대략 60% 70%가량 또 매도를 해 나가고, 일단은 나머지 현금 비중을 늘려 나가면서 시장 조정이 나올 때까지 조금 기다릴 겁니다. 자, 어떻게 보면 당연히 지금 시장은 리스크가 있는 시장이고요. 뭐 시장이 더 올라가면 지금도 시장에 또 지금도 종목이 올라가는 게 한두 종목이 아닌데, 자, 지금부터 매도를 한다는 게 조금 너무 보수적이지 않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우리가 코인에 물리게 되잖아요. 자, 10%는 기본이고요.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30% 금방 손실 납니다. 이제까지 뼈 빠지게 고생해서 벌어놨던 돈들이 한 번에 날아갈 수 있는 아주 위험한 위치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보수적으로 대응을 하고, 수익률이 100%, 200%, 아, 좋죠. 근데 남들과 비교하지는 말자 이거예요. 남들이 200%, 300% 받다 해서 부러워하지 말고, 어차피 투자는 혼자 하는 거예요. 남들이랑 같이 하는 게 절대로 아니라는 거예요. 누가 저 매수할 때 같이 손잡고 매수해 주나요? 아, <laughs> 아닙니다. 혼자서 하는 거예요. 남들과 비교할 필요 없이 짧게 짧게 또 크게 수익 나는 것보다 우리는 항상 속도보다는 어떻게 보면 방향성에 집중을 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것만 알고 길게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나중에 보면 정말 큰 수익이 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무튼 여러분들 앱토스 잘 대응을 하시고요. 자, 저희는 일단 시장 조정 나오면 또 종목 드릴 거니까 또 무료로 저희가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 이제 추천드리는 코인들 자, 놓치지 마시라고 저희가 카톡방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저희 카톡방 입장 방법은 자, 위에 제 번호에다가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저희가 바로 초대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